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음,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실 그림도 중학교 일 학년 남자친구의 그림인데요. 자, 오늘 만나는 친구는 비행행동 때문에 즉결 심판이라는 걸 앞두고 있는 그런 청소년의 그림입니다. 열네 살 중학교 일 학년 남자친구인데요. 아, 이 친구의 다양한 어, 그림 중에서 오늘은 케이에이치티피, 그래서 동적 집, 나무, 사람 그림이에요. 그림을 먼저 보시고 이 친구의 마음을 조금 어, 헤아려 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할게요. 그림 먼저 볼게요. 이 그림은 어, 움직이는 집, 나무, 사람 그림입니다. 어, 사람이 움직이는 그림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사람의 움직임이 거의 보이지는 않아요. 차렷 자세의 사람이 나와서 사람의 움직임을 확인해 볼 수 있으는 없었지만 손에 들고 있는 게 있어요. 손에 들고 있는 게, 오른손에 들고 있는 게 도끼고요. 왼손에 들고 있는 게 칼입니다. 그리고요, 조끼를 입고 있는 것처럼 저렇게 보이는데 실상은 가방을 메고 있는 거예요. 가방 메고 있어요. 가방은 물론 뒤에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고요. 그래서 자, 사람 그림을 해석을 해보면 눈웃음은 보이고 있지만 웃는 입이지만 눈을 뜨고 있진 않아요. 감고 있어요. 감고 있다고 하는 의미의 해석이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도끼와 칼을 해석을 안 해볼 수가 없는데, 저는 이 부분을 폭력성이나 공격성이나 이런 면보다는 자신의 불안과 자신의 불편함을 감당해낼 수 있는 보호 요인으로 그림을 그리지 않았을까 하는 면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뒤에 가방도 마찬가지고요. 가방을 메고 있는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보통은 가방을 들고 있거나 메고 있거나 하는 그림에서는 자기의 일을 잠시도 떼어놓을 수 없는 그런 일을 아주 열심히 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일에 강박적인 성향이 있거나 이런 것들을 해석을 하게 되는데, 자, 이 친구는 가방을 메었다는, 뭔가 등 뒤가 든든하다는 그런 의미로 봤을 때 도끼와 칼과 가방까지 세 가지 다 하나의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의미요? 무엇인가 나를 불안하게 하는 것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안전기지, 그런 부분으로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조금 어, 이상하다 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다리를 모아서 차렷 자세가 있는데 두 다리가 붙어 있어요. 경계선이 없어요. 두 다리를 붙여놨어요. 이 친구 자기 자신의 활동적인 능력, 자기 자신의 어떤 에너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어, 편치 않은 조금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나? 이런 게 조금 의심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옆에 있는 나무를 한번 볼게요. 나무는 굵기가 굵은 나무는 아니에요. 제법 큰 나무도 아니에요. 음, 사람보다 약간 큰 정도의 나무여서 나무의 나이를 자기 나이 또래로 그렇게 그렸는데, 자, 그 수관을 한번 보면 수관이 네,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그죠? 정돈되지 않고 정리되지 않은 자기의 정서 상태, 심리 상태를 표현한 것으로 저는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감정, 자신의 느끼는 정서 이거에 대해서 정서와 행동이 일치하지 않거나 아니면 자기가 느끼는 자기의 정서를 정확하게 구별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좀 되는 그런 나무 그림이었고요. 놓치지 말아야 될 거, 나무 중간쯤에 옹이를 표현을 했습니다. 일생 중에서 가장 안전한 경험으로 엄마 뱃속의 경험을 생각을 하는데, 자, 옹이의 표현은 그런 기억의 표현으로 해석을 해서 이 친구가 느끼는 불안, 이 친구가 정서적으로 느끼는 불안 정서, 그것을 저 옹이를 통해서, 저 나무의 옹이를 통해서 안정을 찾고자 하는 안정추구의 기지가 저 나무에도 있구나. 안전에 대한 기지, 자기의 불안을 감소시키는 안전에 대한 안전기지를 저 나무에도 표현을 했네 하는 걸 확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집 그림 보면 집의 일부분은 잘려 있고요. 특히 문 일부분이 잘려 있어서 이 친구 가정 안에서도 그렇게 마음이 편치만은 않구나. 그런데 창문을 봤을 때 자기 할 말은 다 하네? 그런데 왜 편치가 않을까? 하는 의문이 드는 그런 집 그림이었고요. 어, 피랍을 보았을 때는 자아강도 제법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느끼는 불안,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불안 정서, 이것과 자기의 자아강도, 강한 자아강도와 어, 조금 음, 상충되는 해석치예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느끼고 있는, 지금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불안, 이런 것들은 이 강한 자아강도를 이용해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친구와의 상담 내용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 친구의 그림에서, 사람 그림하고 나무 그림에서 생각이라는 거, 사고라는 걸 평상시에 잘 정리하고 사는 그런 성격은 아니구나, 내지는 그 정도의 수준은 아니구나. 자기의 생각을 정리할 줄 아는 거, 이거 꽤나 어, 학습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어, 관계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중요한 부분이에요. 생각 정리라는 건 내가 느끼는 게 어떤 거고 나는 왜 그걸 느끼고 내가 지금 보는 건 나한테 어떤 의미고 뭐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는 거거든요. 그 알아차린다는 거는 내가 나한테 충분히 집중할 때 가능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친구는 자기 자신한테 충분히 집중하고 있지 못하다고 하는 걸 알 수 있었는데, 집중하지 못하는 원인 중에 하나로 저는 불안을 들고 싶습니다. 상당히 불안하고요. 불안 강도가 조금 높은 편인데 지금 현재의 상황도 불안한 상황이고 평상시에도 불안 강도가 조금 높았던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집중이 잘 안 될 수준, 안 될 정도의 불안 강도는 좀 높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우리 보통 뭐 일반 사람들이 불안할 때, 힘들 때 엄마 생각이 제일 많이 나는 건 인지상정이죠. 친구도 마찬가지로 엄마에 대한 음, 생각이 자기를 조금 어, 불안을 내리게 하는, 불안을 내릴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엄마에 대한 의지하고 싶은 마음, 엄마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 음, 엄마의 뭐 눈길이나 손길이 온유하고 따뜻하게 바라는 마음, 이런 것들이 이 친구를 불안을 조금은 낮춰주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어, 문이, 문이 잘려 있고요. 문이 잘려 있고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는 문이 한쪽으로 잘려져 있는 면으로 봐서는 실제 가정의 모습에서는 자기 스스로 먼저 손을 내밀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기 할 말만 하고 다른 어른들이 하는 말을, 부모님이 하는 말을 귀를 닫아버렸을 수도 있겠다. 그런 부분을 좀 지적을 사실은 해줬었고요. 그리고 이 친구에게 그 피랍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해줬어요. 저렇게, 음, 어, 힘을 꽉 줘가지고 저렇게, 어, 에너지 있게 힘을 줘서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건 내가 나를 믿기 때문이고 나의 자아 강도가 제법 높기 때문이고, 너는 네가 자아 강도가 높을 수 있었던 건 부모님이 자존감이 있는 아이로 키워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고, 뭐 이런 일련의 이야기들을 해줬고요. 그래서 자아 강도가 높은데 일상생활에서 불안을 유발하는 네가 행동을 하는 것 같아.
비행행동하지 마. 뭐 이런 얘기예요, 결국은. 그래서 네가 불안을 낮추는 방법은 너의 자, 너를 믿고, 너 자신을 믿고 네가 이건 아니야 라고 판단하는 행동은 안 했으면 좋겠어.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자, 오늘은 음, 잘못된 행동 때문에 처벌을 기다리고 있는 나이 어린 청소년의 불안. 그런데 그, 그 불안을 극복할 수 있는 나름의 에너지가 어디에 있는지 그거를 찾아보았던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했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얘기 가지고 여러분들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